민식이라는 내 친구가 있었어. 민식이는 같은 반 애들한테 괴롭힘을 심하게 당했었어. 학교에서는 괴롭힘이 심하지는 않았지만 학교가 끝나고 시작이 되었어. 가해자는 총 다섯 명이야. 다섯 명은 제 각각 괴롭히는 방법이 달랐어. 그래서 괴롭히는 법이 다섯 가지였지. 첫 번째는 민식이 머리카락을 심하게 잡고 흔들며 웃어댔지. 그로 인해 민식이는 탈모까지 왔어. 물론 잡아서만 생긴 건 아니고 스트레스도 많아서 생긴 거지. 두 번째는 민식이 몸에 담배를 꺼서 흉터도 많았어. 세 번째는 민식이 눈을 가린 후 야구공을 던지면 소리만 듣고 피하라며 괴롭혔어. 네 번째는 소금을 사와서 한 움큼 쥐어주더니 그걸 다 먹으라고 시켰어. 다 못 먹고 뱉으면 양은 두 배가 되어서 먹을 때까지 때렸어. 다섯 번째는 볼펜으로 손톱을 짓눌렀지. 그래서 민식이 손톱을 항상 피멍이 들어있었어. 민식이는 학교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지만 선생님은 귀찮은 듯이 증거도 없고 학교 밖에서 일어난 일을 학교에 말하면 어떡하냐는 식으로 말했지. 그래도 애들한테 얘기를 해본다고 하셨지. 종례 시간에 선생님이 가해자들 이름을 부르면서 민식이한테 장난 좀 적당히 쳐. 민식이가 나한테 와서 얘기하더라 라고 하셨지. 학교가 끝난 뒤 민식이는 괴롭힘을 더 심하게 당했어. 그날 민식이는 안 좋은 선택을 해 세상을 떠나게 되었지. 그렇게 난 친구를 떠나보내야 했어. 친구를 보낸 후 며칠이 지났어. 등교를 했는데 가해자 예지가 안 보이는 거야. 그때 담임 선생님이 들어와서 심각한 표정으로.
얘들아, 예지가 어제 밤에 사고를 당해 죽었다는구나. 일단 나중에 장례식에 올 수 있는 애들은 선생님한테 말해줘.
그렇게 나는 장례식을 갔어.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으로는 아는 선배가 오토바이 태워준다고 해서 탔는데 교통사고가 났다고. 근데 하필이면 예지만 헬멧을 안 쓰고 있어서 머리가죽이 다 벗겨졌다고. 민식이 머리카락으로 괴롭히던 애였는데 솔직히 기쁘지는 않지만 슬프지도 않았어. 그렇게 일주일이란 시간이 지났어. 담뱃불로 괴롭혔던 지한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 사인은 화소라고. 담배를 피우려고 라이터를 켰는데 불량이었던 건지 터지면서 몸에 불이 붙어서 죽었다고 들었어. 나는 여기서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예지는 머리카락, 지한이는 담뱃불, 민식이를 괴롭히는 방법과 비슷하게 죽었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우연이겠지라고 그냥 넘겼지. 하지만 야구공으로 괴롭혔던 수혁이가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았지. 수혁이는 공으로 맞은 것 같은 타박상이 온몸에 있었다고 들었어. 그 후로도 소금을 먹인 은철이도 죽었어. 은철이는 식도부터 입안까지 소금이 가득 차 있었다고 질식으로 죽은 거래. 하지만 볼펜으로 짓누르던 도연이는 죽지 않았어. 나는 궁금했어. 괴롭힘이 제일 심한 도연이는 왜 죽지 않았을까? 하지만 며칠이 지난 후 난 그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 며칠이 지난 지금 도연이는 미쳐서 정신병원을 가게 되었어. 도연이는 자기 친구들이 그렇게 죽는 걸 보고 두려움에 떨면서 점점 미쳐갔지. 도연이는 집 밖으로 안 나오면서 두려움에 떨었다고. 자기도 이제 죽을 거라면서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되었다고 해. 민식이가 한이 되어서 애들을 죽인 걸까? 만약에 그렇다면 도연이를 안 죽인 이유는 살면서 평생 고통 속에 살라고 그런 거일까?